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후기를 찍을 거예요. 네. 일단 교환 후기 막 이런 거 아니고 막 선물 후기예요. 일단 이거예요. 크기는 제 손바닥보다는 조금 작아요. 음, 아, 얘 가렸고, 친구는 이거 제 닉네임. 네. 이런 예쁜 걸로 왔어요. 엄청 예쁘죠? 이런 예쁜 도무송? 도무송인가? 이런 거 붙여주셨고요. 네, 붕어빵 봉투로 해서 왔네요. 네, 그 실친님이 까만너구리에서 시키셨는데 실친님이 준 거고요. 까만너구리 시키셨는데 와서 막 준 것 같아요. 선물로 주셨어요. 그래서 저도 까만너구리 시켰는데 오면 좀, 좀 주려고요. 네, 그냥 오늘 주셨네요. 예상치도 못하게. 일단 열어볼게요. 좀 아깝네요. 아, 여기 좀 찢어졌네. 네. 맞아, 두께. 두께는 이 정도예요. 여기 속에. 오. 속. 꺼낼게요. 네. 여기 속은 비었는데 양면이었나봐요. 어머, 죄송합니다. 양면이었나봐요. 이렇게. 민트색. 네, 예쁜 랩핑지였어요, 진짜. 이런 거. 그리고 이 정, 이렇게 나왔는데, 오, 진짜 예쁘다. 일단 이거 체크리스트인데, 이거 동그리 딸기빵 통매로 해주신 것 같아요. 진짜 예뻐요. 체크리스트, 소소 죄송이 아닌데, 이게 소소 죄송으로 보이십니까? 이 두께가 이런데, 이거 소소 죄송은 아닌 것 같, 엄마, 아닌 것 같아요. 네, 일단 이렇게 왔는데 진짜 예뻐요. 일단 이거 견출지 세트 두께 한번 열어볼게요. 오피피에 담겨왔네요. 오, 도일리 페이퍼 이렇게 해서 잘 접어서 주셨어요. 음, 세 장이나 주셨고요. 감사합니다. 음, 어떤 거지? 그 견출지 아닌가? 어떻게 된 거지? 아닌데? 이건데? 어, 잘못 축소했어. 아, 네. 네, 이거. 메모지 세트래요. 오.
메모리 세트, 이거 도안, 이거 까만너구리님 거네요, 진짜. 도안, 도안 때문에. 일단 이거 동그리 책 두 개 왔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뭐였지? 이름 잘 모르겠어요. 이건 동그리 딸기빵 떡메 두, 아니, 세 장. 이거는 에이핑크 떡메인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잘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 굿즈 동송 세트인데요. 어, 일단 이것도 다 까만너구리 시키신 것 같아요. 일단 이거는 동글동글 동그리 동송, 까만너구리님. 이거 주인의 적금, 적금 금지 연결 동송인 것 같아요. 동그리. 어, 진짜 예뻐요. 두 장. 이건 굿즈들. 에이핑크, 정은지 두 장, 윤보미 두 장, 아니 한 장. 진짜 예뻐요 이거. <laughs> 저 윤보미 팬이긴, 팬이긴 한데 이거는 그 뭐지, 에브리데이? 그런 거 여섯 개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거 까만너구리님 발, 발주. 이건 무민, 무민 동송이에요. 저도 이거 인스인 줄 알았는데 그냥 막 투명 인스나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동송이네요. 네, 총 네, 열 장이나 보내주셨고요. 두께가 좀 많네요. 잠시만요. 이렇게, 이렇게 다 왔는데 여기에 뭐 한 개 더 왔는데 수봉. 수봉 세트인데 여기 수봉 세트가 없네요. 체크. 제가 적어서 체크리스트 완성. 네, 이제 이거예요. 수봉 세트. 이거는 이거 아까 했던 동송을 해주셨는데 막 아까 묻더라고요. 그 님이 막 제가 모르고 그 수봉에 동송을 붙였다고 잘 떼어지나 모르냐고 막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살려야죠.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네, 살렸어요. 네, 수봉을 살렸어요. 네, 무민 아까 동송을 해줬고요. 이렇게 여기 마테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어머니야, 이런 마테. 이게 세 종류 봉투가 왔는데요. 일단 이거는 띠봉투. 이번에 새로 까만너구리님께 받은 그 랩핑지로 접으신 건가 봐요. 진짜 잘, 잘 접으세요, 진짜. 이거 두 개 양면인 것 같은데 똑같은 거 이렇게 발로 접어주신 것 같아요. 이 민트색이랑 이 핑크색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, 진짜 예쁘고요. 띠봉투 진짜 잘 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무슨 봉투지? 어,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음? 음? 이게, 이게 뭐지? 음? 이거 무슨 봉투인지 잘 모르겠고요. 여기 좀 뚫려있는데요? 좀 붙이고 왔어요. 이제 이거 그냥 넣어서 쓰는 건가 봐요. 네. 네, 진짜 잘 접으시고요. 네. 이렇게 그 선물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